안녕하세요, 수키원장입니다. 골반 교정 운동 누워서 하려면은 사무실에서 못하죠. 골반이 뭔가 틀어졌어 그러면은 빨리 교정하고 싶을 때 서서 하는 운동. 근데 누워서 하는 게 더 정확하긴 하나 빨리 할 수 있는 교정 운동이에요. 골반이 거의 다가 모든 사람들의 페이스가 왼쪽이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 밑으로 내려가 있고 오른쪽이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골반이 이렇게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돌려야 되는 상황인 거죠. 얘가 왼쪽으로 돌아가 있다. 왼쪽으로 돌아가서 왼쪽은 장골이라는 뼈가 뒤로 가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은 장골이라는 뼈가 앞으로 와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꼭 한쪽 방향만 하는 거. 또 이것도 반대로 해야 되나? 아니, 반대로 하면 큰일 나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거는 한쪽 방향만 그쪽만. 왜냐면 얘가 한쪽 방향만 돌아갔잖아요. 그러니까 한쪽 방향 돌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돌아갔는데 이렇게 계속 돌려봐요. 몸이 더 돌아가요. 안 돼요. 그러니까는 한쪽 방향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돌렸을 때 관절의 위치가 장골의 위치가 같아진다는 원리이기 때문에 꼭 한쪽 방향만 오른쪽으로 돌릴 거예요. 모든 동작을 오른쪽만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왼쪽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왼쪽으로 돌아간 걸 반대로 돌리면은 얘가 정상적으로 복귀가 돼요. 다리의 각도가 넘어, 이쪽으로 넘어지든 이쪽으로 넘어지든 상관없이 골반의 그 장골의 각도는 똑같이 왼쪽으로 돌아가 있어요. 그러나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 각도는 똑같아져요. 이제 서서 하는 골반 교정 운동 한쪽 방향만 하시는 겁니다. 왼쪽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돌려서 복귀한다. 그래서 상체는 움직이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팔을 딱 해서 고정시키고 이렇게 드세요. 얘를 다리를 이렇게 싹 드세요. 그러면은 뒤꿈치가 들리죠? 뒤꿈치가 그래서 골반. 뒤꿈치가 골반이에요. 그래서 돌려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여기를 잡든 여기를 잡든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딱 사십오 도 이렇게 딱 팔을 하시고, 어, 얘를 딱 고정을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골반이 이렇게 또 뒤에 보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괄약근에 힘을 주시고 하시는 거예요. 괄약근에. 그래야 골반이 움직여요. 이렇게. 괄약근 힘준 게 보이나요? 응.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그러면은 여기가 내려갔던 게 올라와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있기 때문에 얘는 내려야 돼요. 그리고 똑같이 팔을 각도를 이렇게 사십오 도로 하시고 상체 움직이, 움직이지 말란 소리예요. 얘를 이렇게 발을 접으세요. 이렇게 살짝. 그리고 뒤꿈치 무조건 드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얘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뒤에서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얘가 오른쪽은 올라간 걸 내리는 동작이에요. 그러면 각도가 같아져요. 그리고 한번 걸어보세요. 허리가 너무 아프고 골반 여기가 너무 아파 했는데 이 운동을 하면 훨씬 편해지세요. 골반과 허리 아프신 분들 꼭 해보시고 바로 그냥 이거 화장실에 가서 하셔요. 사무실 이렇게 하면 너무 이상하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것도 화장실 가서 너무 골반이 아프고 앉아있으면 골반이 돌아가요. 그럼 내가 허리가 너무 아파도 그러면 허리 아픈 운동 했죠? 그거 해도 아파 그러면 골반 맞추세요. 골반하고 허리가 망가지면은 여기 부위는 무조건 아파요. 이 부위가 망가진 건 허리하고 골반. 허리하고 골반이 같이 붙어 있어요. 뼈가, 근막이. 그래서 같이 해주시면 허리가 훨씬 편안하고 골반이 훨씬 편안해지세요. 서서 하는 화장실에서 몰래 하는 <laughs> 화장실 몰래 하는데 누가 뭐라 그래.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훨씬 편해지세요. 앉았을 때 훨씬 편하세요. 네, 오늘은 서서 하는 간단한 골반 교정 운동 해보시고 편안하게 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